가보자. 종종 말이다. A lively, lively discussion. 또 이거 맞추면 또 맞추면 뭐해? 수능 끝나고 나면 기억도 안 날 건데. Lively discussion. 대체 생생한 토론이요. Arises, happen, occur, take place, 발생합니다. 맞지? 발생합니다. 문장 끝난 거잖아, 이게. 일어난다, 발생한다로 문장 끝나잖아. 그러면 what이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Raises, 제기한 것이야. 중요한 질문들을. 보어 자리가 될 수는 없잖아, 찬영아. 맞지? 그래서 what이 아니라 that이 정답이 되고요. 이 that은 당연히 lively discussion을 꾸미는 자리가 됩니다. 내 말은 discussion과 arise 이 사이에 이 that절의 형용사절, 즉 주격관계 대명사 that or which 형용사절이 있었다요. 근데 서술어가 완전 자동사다 보니까 discussion과 arises 뒤에 있던 이 that절, that부터 시작해서 끝까지 나와 있는 이 that절을 후치, 뒤로 보낸 겁니다. 네가 공부할 때 말이다. 이렇게만 보지 말란 말이야. 어? 주어 없네? Arises 동사네? 아, 선행명사 없구나. 그럼 what이지. 이렇게만 하지 마요. 무슨 공식처럼 영어를 해석도 없이 문법을. 어? 그것만 하면 돼. 다시 lively discussion이 발생해. 어떤 lively discussion이냐? That raises, 중요한 질문들을 제기하느냐. 뭐에 대한? Authorial ownership. 즉 여기서 authorial 하면요. 작가의 소유권이겠지. 그치? 소유권에 대한. 이걸 흔히 우리는 copyright라고 하죠. Copyright 뭐였지, 친구들? 저작권이지. 그치? 저작권. 맞지? And 그리고요. 당연히 문맥상 helps, 도와. 아까 돕는 주체가 lively discussion arises 합니다. 그럼 여기에 당연히 뭐가 있어야 돼? 문맥상 that이 있어야 돼. that. 생생한 토론이 발생해. 이 토론의 내용이 that절이 아닌 what 내용과 and helps, 돕는 토론이야. 모두가 더 잘 이해하도록요. 원형 부정사. Frequently, 빈번하게 confusing, 혼란스럽게 하는 어떤 경계선을요. 라인 자체를 경계로 보면 돼. Boundary야. 뭐의 경계냐면 아, 나왔다. 아까 이 단어 외워라. 모르면 꼭 외워라. Plagiarism이죠. Plagiarism. 한 번 더. Plagiarism. 표절이죠. 표절. 표절. 표절과 legitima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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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oper, proper. 적절한, 적당한, valid, 알맞은, 합법적인, 그치? 즉, 적절한 사용 사이에. Between 또 나지? 나온다고 했지, between? Plagiarism과 legitimate use 사이에 혼란스럽게 하는 경계선을 구분짓는 lively discussion이야. 네, 뭐에 대한 what절이야 가자. Of what 보이죠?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것에 그리고요, how they say it은요, and와 how 사이에 of를 집어넣으면 됩니다. 어떻게 그들이 say it, 그것을 말하는지. 선생님, 이 it이 뭐예요? 라고 하면 정말 잘 질문했는데 아까 이때 it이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거야. 재밌지? What others say를 it으로 받은 거야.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것에 대한 적절한 사용과 표절 사이에 혼란스럽게 하는 경계선이야. 그리고 또한 어떻게 그들이 그것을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것을 사용하는지죠. 빈번하게 혼란스럽게 하는 경계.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아, 이게 지금 표절과 적절한 어떤 사용, 그치? 이라는 개념이면 students, 학생들은 말이다. are quick, 빠릅니다. To see that, 그치? that절 이하를 인식하는데, that절 이하를 알아채는데, see의 3의 해석은 이해하다, 알아차리다다. 그 어떤 사람도요, 소유할 수는 없다는 거죠. 소유하지 못한다는 것을. Conventional formula 같은 경우는 의미 잡으시면 되죠. 관용적인 표현, 즉 idiom입니다. Idiom 같은 거요. Conventional formula 같은 걸 소유하지 못한다는 것을 인식하는데 빨라, 재빨라. Like on the one hand, 한편으로든 on the other hand, 반면에든 혹은 속담 같은 것도 역시 표절 아니지, 우리가 쓰더라도. 그치? 그래서 논문을 쓴다거나, 미안, 논문을 쓴다거나 영작을 한다거나 여러분들이 논술을 쓸 때 속담을 적절히 들어주면 플러스 점수를 얻을 수 있지. 표절은 아니니까, 속담이. 내 말 이해가지? 오케이? Phrase is like a controversial issue. 즉, controversial issu는 우리나라 말로 하면 논란거리 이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controversial issue 자체가 정확히 말하면 아까 위에서 나와 있는 conventional formula가 되는 거야. 내 말 이해갔어? 관용적 표현이 될 수 있는 단어가 on the one hand, on the other hand. 혹은 우리나라 말로 하면 이거잖아. 아무리 그래도 있잖아. 대학은 대체 뭐로부터? 교육부로부터 자유로울 수는 없다. 이런 말도 쓰죠. 끝말에 뭐뭐로부터 자유로울 수는 없어. 이런 말 쓰잖아. 그치? 이 말은 대학이 교육부로부터 간섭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이런 말을 idiom으로 만든 거지, 우리나라 말상에서. 그치? 뜻이 phrases like a controversial issue와 같은 이 구들은 so commonly used야. 너무나 흔하게 사용되어져서 and 그리고요 so recycled, 너무나 재활용되어서, 재활용된 거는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사용되어져서 결과 phrase입니다. 여기까지 가죠. 이런 단어들은요, 아, generic, generic 이 단어는 기억해야겠다. generic 일반 명칭이 될 수 있습니다. 즉, 이 일반 명칭이 뭔 말인데요? 동격 community property야. 즉, 지역사회의 어떤 재산이 되는.
동격으로 볼게. That 이하 가자. Can be freely used야. 자유롭게 사용되어지는 뭐 없이 fear of committing plagiarism 표절을 범하는 두려움 없이요. 이해하시겠죠? 관용적 표현은 얼마든지 써도 돼, 얘들아. 이건 표절 아니야. 이렇게 설명해 준 겁니다. 지금 표절이라는 개념에서 관용적 표현에 대한 허가를 보여주면요. However, 그러나, it 그것은 정확히 해주세요. It 그것은 is plagiarism 표절입니다. If 만약에 the words 단어들이 어떤 단어들이야? Which are 내가 분명히 which are used to 원형 볼 수 있다고 했지. 즉 그런 formula야. 그런 표현들이라고 할게. 그런 표현들의 어떤 공백입니다. 지금 그런 표현들의 공백이 뭔지 모르겠어요 하면 예를 들어 on the other hand라고 치자. 반면에를 딱 써놓고서요. 다른 작가가 말한 표현을 그대로 쓸 수 있지, 그치? On the other hand까지 쓰는 건 아무 문제가 없는데 다른 사람이 쓴 말을 그대로 써버리면 표절이 될 수 있다는 거지, 그치? 이게 그런 공백이야. 그런 표현들의 공백 속에 여기까지 가지. 채우기 위해 fill in이냐 채우기 위해 사용되어지는 단어들이 are borrowed 차용되어진다면 빌려진다면 그것은 plagiarism 표절입니다. 뭐로부터? 다른 사람들로부터 뭐 없이 적절한 acknowledgement야 인정 없이요. 어디서 내가 가져왔다, 어디서 발췌했다라는 적절한 인정 없이 다른 사람들로부터 이런 표현들을 제외한 나머지 공백 속에 채우기 위해 사용되어진 단어들이 words가 주어고요. If에 걸리는 절한 동사는 are borrowed입니다. 서술어는 여기 있습니다. It is plagiarism입니다. 이렇게 잡히면 됩니다. 자, 요컨대 in sum. While it is not plagiarism, recycle, conventionally used formulas까지 가면요. While 절입니다. It 버리고요. 표절이 아닌 반면에 one more time is not 아니다. Plagiarism 표절이 아닌 반면에 recycle 재활용하는 것은 conventionally 관용적으로 사용되어진 표현들을 재활용하는 것이 표절이 아닌 반면에 it is a serious 심각한 학업적인 academic한 범죄입니다. 표절. 뭐 하는 게 take the substantive 이 단어 외울까? substantive C, 그, D, F, cont 됐지? 중요한 내용을 가져오는 것은 다른 사람의 글로부터요. 뭐 없이 cite입니다. cite 인용하는 거 없이 그 작가를 and without 집어넣게. 그렇지, 이렇게 돼야 돼. 단수를 받을 때는 어? The other를 them으로 받으면 안 되고 him or her 이런 식으로 받아줘야 되거든. 뭐 없이 주는 거 없이 그 혹은 그녀라고 하지 말고 그 작가에게 적절한 크레딧의 의미는 공로입니다. 공로.
공을 주는 거 없이 다른 사람의 글로부터 중요한 내용을 가져오는 것은 심각한 학업적 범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뭐 장관 이렇게 임명할 때 표절 얘기 되게 많이 하잖아. 그치? 실제 표절은 얘들아 프로그램이 있대. 문구 몇 개 이상이 표절되면 이건 표절이다. 논문 표절한 거다. 이렇게 나온대. 자, all ideas are borrowed 말도 안 되고요. How to cite sources correctly 할 때요. 여기서 source를 얘들아 옆에다 쓸까? 원전, 원전, 그치? 혹은 정보의 근원 이렇게 집어넣으셔야 돼요. Do, formulas, restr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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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restrain. 삼가하다, 절제하다. 그치? 공식들이 한정짓냐? 뭐를? 창의성을. 의도적인 것과 의도적이지 않은 표절. 자칫 잘못하면 5번으로 갈 수는 있어. 알겠지? 근데 여기서 말하는 건 아까 표절의 범위죠. 어디까지가 표절이고 어디까지가 legitimate use냐 이거지. 그치? 내 말이 가지. 그래서 2번 잡으시면 될 겁니다, 친구들.